이리 와.
네가 와.
이제 우리 시작하겠어. 바로 여기서 바로 여기서.
책임져. 너 혼자 행복하니 슬퍼져.
개꿀. 지안나?
책임져 전부 다 책임져. 정말 말도 안 되게 됐어. 이렇게 될 줄은 누구도 몰랐어.
외노자들, 외노자들.
나.
자기님 여기 어디예요?
소래포구요.
소래포구? 누구랑 갔어요?
My family랑.
<laughs> 비키니 이런 거 시장 같은 거 좋아해?
지하철 배 타고 싫대.
아, 싫대요?
는 수영장 좋아해요.
놀이동산. 아, 봐봐.
키즈 카페 좋아하고. 키즈 카페 또 언제 가냐고. <laughs> 그래서
들었어, 이시키야?
막 이렇게 구경하는 거 별로 안 좋아해요.
아, 우리 첫날 잡은 숙소 위치가 설악산 계곡 쪽이고, 이틀차가 해변가 쪽이에요.
네. 오. 오.
응.
물만 있으면 돼요, 얘는.
여기 역사관이에요. 화장실 갔다 와. 남자 화장실로 가야지, 자기야. <laughs>
이러니까 욕먹는 거야.
자기는 소래포구는 많이, 아, 엘리베이터 있어.
그러는데?
운동 삼아서 계단으로 올래? 우리 엘리베이터 타고. <laughs> 저희도 소래포구는 많이 와봤어도 여기 처음 와봤지? 역사가?
키고 있어, 자꾸.
응. <laughs> 맨날 시장만 올 줄 알았지. 박물관 올 거라고는 생각 못했네요. 옛날 모습도 이렇게 담아서 보여주는 것 같아요. 예. 그림자로 하는 거래, 그림자. 그림자로 반응한대, 이게. 모르겠어요, 그림자로. <laughs> 비키는 이해한 것 같은데 자기는 이해 못하셔야지.
이해했어요.
<laughs> 열차를 만들려니까 뭐 하는 거야.
이모를 닮아가면 안 되는데.
<laughs> 둘이 하는 짓이 똑같네요.
시작!
<laughs> 그렇지, 그렇지. <laughs> 오, 완성. 소래포구에 대한 역사를 좀 알아야죠.
설명 가이드 해주세요.
가이드요?
오늘 가이드 누군가요?
다 여기 제가 설명 준비해놨습니다. 다 읽어보시면은.
소래철교. 아, 읽으라고요?
네.
알아서 셀프로 그냥 이거 셀프요?
<laughs> 소래철교라는 곳이고요. 예, 내용은 쭉 읽어보시면 아마 이해 안 되시는 부분 말씀해 주시고요.
프라이빗 투어 아니네. 길이네.
원래 이렇게 생겼다는 거예요?
소래 포구가 그런 것 같아요.
아, 내가 물어보고 있네.
왜냐면 이게 항구잖아요.
네.
항구니까 이제 육지로 사실 뭔가 이렇게 운반을 하기 위해서 좀 더 편하게 하기.
아, 뭐 500원의 가치가 있나요?
모르겠어.
<laughs> 가이드 일 하지 않았어요?
지금 가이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아, 지금도요?
네, 베니스 가이드입니다.
베니스 말고 다른 지역도 하는 거예요? 아니면 베니스만?
고르면 가죠.
한국에서도 가능할 것 같은데?
근데 베니스를 제일 많이 해요. 가이드를 합니다.
자기도 한번 생각을 해봐. 가이드. 다 자격증이 있어요.
자격증이 있어야 돼요. 왜냐면 이게 다 공익이 아니고 수업도 들어야 되고 시험도 통과해야 돼요.
급이 있어요? 아, 그냥,
조건이 돼야 시험을 칠 수가 있어요. 그리고 그 조건도 뭐 최소 두 가지, 그러니까 두 개의 외국어, 외국어 이상 해야 되고, 근데 지금은 아마 3개국어로 늘어날 거고, 수업도 이제 해야 되고, 그리고 그 대학도 나와야 되고, 그러니까 이게 다 조건들이 있어요.
응.
그리고 나서 진짜 정말 빡시게 역사에 대해서 다 공부를 해야 되고,
오히려 언어보다 역사가 더 힘들지 않아요?
더 힘들죠.
역사를 알아야 되는 게 더 힘든 거야.
그렇죠.
그냥.
근데 이제 조건이 안 되면 아무리 공부를 해도 시험을 못 치니까.
네.
그래서 일단 조건을 먼저 맞추고,
어. 아, 예전에 가이드 경력 있다고 들어가지고.
그게 언제지?
아, 그래? 처음이래잖아.
그러니까 통역했어요, 통역.
아, 통역사. 아, 원래 좀 할만해요?
화장실.
<laughs> 스트레스 받지 않아요?
저는 좋아해요.
아, 그래요?
이거 진짜 소금이라는데?
아, 진짜 소금이래네? 모형인 줄 알았어. 진짜 먹어봤어, 나. 짜다. <laughs> 진짜 소금이야. 근데 여기 다 있어요. 시음하라고. 시음하라고 다 있어요.
아니야, 절대로 먹지 마세요라고 써져 있잖아.
아, 그래. 아우, no no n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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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그러니까 절대로 먹으면 안 돼.
<laughs>
그러니까 그냥 이렇게 질만 봐도, 이렇게 만져는 봐도 돼요. 만져봐도 괜찮아요.
자기님 뭐해? 소금 캐야지. 이래야지, 이거. 한국 아이들이랑 어울리고 싶어? <laughs> 아, 솔선수범하고 보여줍니다, 지금 오빠들이. 어? 소금 밀 때는 이렇게 하는 거야. 응? 이렇게 하는 거야? 응? 너희도 너무 오래 하는 거 아니니? 그렇지. 아, 한국까지 와서 또 소금 밀고 앉아있네. 아, 또 이태리의 힘을 보여줍니다. 자기님, 이거 저 자기님 티 아니야? 이거 안 입고 와서 다행이다. <laughs> 자기야, 이거 삼겹살 같지 않아?
그리고 또 옆에
맞지? 나 이거 삼겹살인 줄 알았어.
먹어볼래? 그 다음에 이거는 정제요. 이거는
옛날에 소래포구 시장의 광경 뭐 그런 거 담아놓은 거 같은데?
오징어다.
어.
오징어 100번
이게 몇 년 전 같아요?
한 4, 50년 전인데.
4, 50년 전이면은 거의 한 60년, 한 70년대?
그렇지. 60년대, 70년대 초.
이거 안 나와있어. 자기가 꽃게 판다, 꽃게.
오, 진짜 똑같아. 꽃게인 줄 알았어, 나.
이건 튀겨야 돼.
채영도 장 보러 왔어요? 저희 꽃게 좀 사가죠.
이거 사과 이거 꽃게 얼마야?
아, 한 마리에 키로당 6만 원이래요.
물어봐봐, 나야. 물어봐봐.
몰라.
저기요. 저기요? 100g만 달라 그래.
<laughs> 진짜 똑같다. 꽃게 모양.
아, 줄수 안 해. 그렇고 딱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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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자마다 이렇게 꼼꼼하게 하고 이렇게 봉지 옆에다가 딱 달아 있고.
와, 표정 하나하나 되게 디테일하잖아. 되게 섬세하게 해놨다. 지금 계절은 가을 정도 같아요. 한 5월, 4월, 5월 같은데?
근데 왜 번데기 없어? 근데 왜 번데기 없어?
이거, 와, 신기하다. 이런 거 젓갈이나 이런 거 다, 이거 개불 아니야? 되게,
명란젓이야. 그냥 개불이야, 개불 그래서 안 팔아.
아, 음료수 한 잔 마실래? 그리고 환타 판다, 환타. <laughs> 안 해, 안 해. 아, 알아들었는데 안 하고 있어.
사진 하나 찍어, 여기 앉아서.
<laughs> 1860년도에 기차가 들어왔다고요?
베니스에. 기차는 아니고 이제 베네치아에 기차역이 생긴 게 1860년. 이제 여기 그 뭐야 소래포구에도 일본 사람들이 만들어서 여기 갖고 온 거잖아요. 여기서는 조립만 하고. 저기 안에 화장실이 있어.
화장실?
응. 근데 저기 보면 다 닫혀가지고 전시 이제
전시한 거 아니야? 너무 급하면은 그냥 들어가. 힘 줘서 문 열고. 이걸로써 소래 역사관 투어는 끝났습니다. 이제 시장 한번 둘러야지. <laughs> 옛날 교련복 같은데? <laughs> 어. <laughs> 충성! 해봐. <laughs> 충성!
엄마랑
그렇지. 바로! 자, 어디로 뻗쳐? <laughs>
Scusami.
오렌지, 복숭아, 파파야.
Allora, Vicky, c'è pesca, se no c'è papaya, altrimenti c'è l'arancia. Arancia, 오렌지로 주세요.
오렌지.
2,000원으로 주세요.
아, 안나 있었으면 번데기 봤으면 이거 분명히 사달라 그랬을 텐데. 안나가 그냥 지나쳤나?
아, 고마워요.
번데기 먹을래? 번데기 먹을래?
껍데기.
번데기 하나만 주세요.
얼마? 3,000원짜리, 4,000원짜리.
작은 거, 3,000원짜리. 아, 나 자기 한 번쯤은 뒤돌아볼 줄 알았지. 근데 계속 가더라고. 요새는 현금 문화가 많이 없어져가지고, 오히려 카드를 좋아하더라고. <laughs> 옛날에 많이 달라졌어. 옛날에 막 일부러 현금 챙겨다니고 그랬잖아.
아니다. 수고하세요.
네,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저 때 90년대나 이제 90년도 때 제가 와봤어요. 월미도나 뭐 이런 데를. 이런 거 다 안 막아놨거든. 들어갈 수 있었어.
아,
근데 이게 시대가 바뀌면서 다 막아놓고 한 거야. 공원도 막아놓고.
아쉽다. 이게 바다야.
바다 어디 갔어?
이게 바다야. 우리 바다 왔어.
아, 실망이 크네요. 내가 바라봤던 바다는 그 영화 속의 백사장 같은 푸른 바다였는데.
이게 우리 바다에 왔어. 이게 바다야.
비키가 실망했어. 자기가 꿈꿔왔던 바다는 밝은 백사장이었는데, 이게 지금, 이게 바다니, 지금.
데리고 오라 그래가지고 바다에 왔잖아요. 풀.
이렇게 실망했어?
7월달에 가야.
슬픈 표정?
Dispiaciuta, Vicky. Dispiaciuta che non sia mare come pensavi.
비키 슬픈 표정.
7월달에 갈 때
아, 진짜 화났나 보다. 맞죠? 말이 없어졌다. 자기도 또 언니 때문에 또 소래포구 간만에 와보니까. 그냥 그렇지?
응.
아,
엄마 드실래요?
많이 먹어, 우리 딸.
자기가 왜 번데기 거리는지 알겠다.
지금 얼마?
월미도도 3,000원 받고, 저기 다른 데
1,000원도 안 걸려.
뭐야? 봐봐.
<laughs>
언니! 언니! 봐봐.
똑바로 먹고.
비둘기,
이렇게 한번 해볼래?
내가 씹어서 넣어줄게, 그러면.
이렇게 한번 해볼래? 얘는 그냥
번데기 못 드시죠?
옛날에는 먹었어.
아, 지금 안 먹어요? 한번 도전해봐요. 맛있어요.
그러니까 몰랐을 땐 먹는데 알고 나면 못 먹어.
아, 또 알아버렸구나.
너 알아버렸어.
번데기 이거 과정을 알아버렸구나. <laughs>
이게 영양 아니 너희보다 기가 막히게 많이 모여.
제가 다 먹으려고 그래. 제가.
운다, 운다, 운다. 내가, 에이, 거짓대들아.
불러가지고 오는 거 아니야?
<laughs> 2배 정도 높다고요?
더워요, 더워요, 더워요.
아, 덥다고?
습해서 걸으면 땀 짜, 걸으면 땀 짜.
<laughs> 근데 이 번데기 사먹는 지역마다 번데기 맛이 좀 틀려요?
몰라.
예산시장에서도 먹어봤고, 월미도에서도 먹어봤는데, 그냥 다 똑같아?
똑같아. 응. 별 차이는 없어. 그냥 맛있게 먹으면 돼.
어, 갑오징어.
갑오징어 가격이 갑이야, 갑.
새우가 20마리에 10,000원밖에 안 한다고요? 진짜 그렇지.
지금 비싼 거는 오징어가 좀 비싸졌고, 많이.
드셔보세요. 언니 꽃게. 언니 잠깐만. 진짜 부담스럽네.
부담스럽죠? 잘해줄게, 일로 와.
그러니까 부담스러워.
가만히 안 놔두죠? <laughs> 이게 대화 많이 안 해보고, 친구들 없고, 좀 우울한 사람들 자주 오기도 하죠. 말을 많이 걸어주니까, 여기다 들어. <laughs>
열어야 되잖아.
나한테 말 걸어주는 사람 있다는 거 어디야. 이런 데 오면은, 응? 다 반겨주고, 말 걸어주고.
그리고 사갖고 가면은 말 더 없어지잖아요.
<laughs>
돈만 내면은 그다음부터 말 없어지잖아요.
아, 돈 내고 나서?
이거 더 우울한 거 아닌가?
<laughs> 속초 가면은, 거기서 포장해갖고 갖고 와서 먹을 거예요.
네. 어.
지금 사람 많이 없는 거예요. 인식 좀 좋았을 때는 진짜 뭐 다니지도 못할 정도였어요, 여기.
아.
응.
오, 빠졌어, 빠졌어.
일단 절로 갖고 가. 저 뭐지?
아, 우리 애기 되게 귀여워.
저 왜 이렇게 커? 뭐지? 나 알려줘요, 빨리.
생선아.
삼치, 삼치.
아, 삼치. 아, 나 삼치 처음 봤어.
나 처음 봤어.
들어가고 싶어서 그런 거 아니에요? 물이 좋아서? <laughs>
Sardina.
낙지 어딨어?
안 먹어, 쟤?
낙지 먹을지 모르잖아.
응. 미키, 먹어볼래?
먹을래? 안 먹어?
먹을 리가 있나.
비키, 세일 쇼핑 가지, 세일 쇼핑. 자기는 안 갈래? 도와줘야 돼?
자, 갔다 와.
요새 장난을 많이 줄였어요, 제가. 하도 욕먹어서.
나도 욕 먹어.
예, 여기 뭐야.
외국인 아내에게 뭐.
힘든데 왜 이렇게 장난치냐, 막
무슨 광고야?
바디 뭐 그런 거, 얼굴 시술. 한번 거절했어요, 안 나가. 한다고. 시간이 안 돼서 일하는데. 너무 날짜 많이 빼야 돼. 하는 사람 싫다 그러면 어쩔 수 없잖아. 그래도 유일하게 이 세일 쇼핑 있기에, 여기가 그래도 동네 마트 치고는 되게 넓은 편이에요. 예.
Amore, ma sono buoni questi piccolini, sono già bocconcino.
카레 좋아해요? 카레, 비키. 짜장밥을 해줄까? 카레밥을 해줄까? <laughs>
아,
놀이동산이 따로 없지? 놀이동산 갈 필요가 없어. 그렇지. 미니 돈가스 3,000원. 한번 먹어보자. 미니 돈가스. 예, 1+1으로 팔고 있는 거. 다쳤어? 다쳤어, 어디? 모기한테 물렸어? 귀엽다. 깜찍하다.
우리 엄마는 안 먹으니까.
아, 이 오레오?
또 있어.
아, 오레오 종류. 며칠까지?
이거 22일까지예요. 5일이니까 그럼 됐어.
이거 24일.
24일날?
예.
다 알뜰하네.
<laughs> 아우, 비옷도 득. 비켜야 자리 없다, 이제. 큰일 났다. 아, 추천해줄 만한 거?
가스 사갖고 왔더니 하더라고.
이거 켈리. 요번에 나온 거, 손석구가 선전한 건데, 퀄리 좋아요. 그거는 아마 안 나도 맞을 거예요, 이거. 오, 이게 작년에 나온 거.
작년에?
예. 비키야, 약이 없어서 이제 여기서 종료할게. 예, come on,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니가 와. Come on.
아니야.
아니야? <laughs>
너무 많이 뽀뽀하는 거 아니야?
이리 와.
아니야.
이리 와.
야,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Come on. <laughs>
알려준 거 아니야? 그렇게 하라고?
아니야, 내가 한 거 그대로 따라하는 거야. <laughs> 어우, 막 때려.
이게 많네.
낙지에 소세지에 계란찜이랑.
예, 안녕.
야, 맛있게 드세요.
커트.
비키도 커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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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렇게 하는 거야. 컷.
따뜻.
오케이.